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멕시코의 맛, 과카몰리에 대해 샅샅이 파헤쳐볼 시간입니다. 과카몰리는 아보카도를 주재료로 한 멕시코 전통 소스 딥입니다. 풍부한 식이섬유, 건강한 지방, 항산화 성분이 많아 맛과 건강을 동시에 잡을 수 있는 슈퍼푸드 레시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과카몰리의 주요 효능. 아보카도, 오메가9 지방산 혈관 건강, 식이섬유, 장건강, 루테인 눈 건강, 비타민 E 항산화, 올리브 오일, 불포화 지방산 올레산, 비타민 E, 폴리페놀이 풍부, 혈관 건강, 뇌 건강, 항염, 피부 미용, 당뇨 예방, 항산화 등. 양파, 마늘, 항균, 항염작용, 면역력 강화. 라임 또는 레몬즙, 비타민C 공급, 산화 방지. 토마토, 리코펜 항산화, 피부 건강. 고수 선택 재료, 해독 작용, 소화 기능 향상. 종합적으로 보면 심혈관 건강, 노화 예방, 소화 개선, 다이어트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건강식품입니다. 기본 과카몰리 만들기 레시피. 재료 2, 3인분 기준. 잘 익은 아보카도 2개. 다진 적양파 2큰술. 토마토 2분의 1개 씨 제거 후 잘게 썰기. 올리브 오일 1.5큰술. 다진 고수 1큰술 선택. 다진 마늘 1작은술. 라임 또는 레몬즙 1큰술. 소금 약간. 후추 약간. 만드는 법. 아보카도를 반으로 갈라 속을 퍼내고 포크로 으깨줍니다. 잘게 다진 재료 양파, 토마토, 고수, 마늘 등을 넣고 섞습니다. 라임즙과 소금, 후추를 넣고 맛을 조절합니다. 기호에 따라 고춧가루 할라피뇨나 칠리 소스를 조금 넣어도 좋습니다. 완성 후 냉장 보관하며 2일 이내 섭취 권장. 팁: 아보카도는 금방 산화되므로 씨를 한 개 넣은 채 보관하면 갈변 방지에 좋습니다. 과카몰리 활용 방법. 식사나 간식에 다양하게 활용 가능. 나초와 함께 딥으로. 대표적인 조합. 파티나 간식에 최고. 샌드위치나 토스트에 스프레드로. 식빵, 베이글, 크래커 위에 발라먹기. 치킨 스테이크 연어에 곁들임 소스로. 고기류와도 환상적 궁합. 김밥, 멕시칸 브리또, 타코 등의 속재료로. 한식 퓨전 멕시칸 요리에 다 잘 어울립니다. 계란 요리와 함께. 삶은 계란, 스크램블에 얹으면 고소함 상큼함. 마무리 요약. 과카몰리는 아보카도 본연의 건강함을 담은 영양 가득 소스입니다. 만들기도 간단하고 다양한 음식과 잘 어울려 일상 식단에 쉽게 활용 가능합니다. 매일 조금씩 곁들여 건강한 습관을 시작해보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